지금 보시면은 어떤 회사 윤리규범의 제십사 조 성희롱, 성폭력 등 금지, 거기에 피해 호소인이라는 단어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거 맞습니까? 윤리규범에 피해자를 피해자로 안 하고 피해 호소인이라고 하는 거 그거 맞습니까? 이렇게 가도 됩니까? 우리 사회가?
그 규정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
윤리규범에 피해 호소인이라는 단어를 쓰는 곳이 있다는 것 자체는 이거는 여성 안 된다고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다음 피피티 주세요. 그런데 이게 어디 거냐면 더불어민주당 윤리규범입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도 그렇고 아직까지도 윤리규범에는 피해 호소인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삭제해야 된다는 의견 여성가족부 후보자로서 하시겠습니까?
이 부분에 대해서는 더 검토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
예, 맞습니다. 피해 호소인이라는 표현은 이 차 가해이기도 하지만 윤리규범의 를 당연히 지금처럼 내셔야 되시고 후보자의 침묵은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 그러냐면요. 여성가족부 정책 추진에 있어서는 피해자 중심주의.